안녕하세요. Panamera_TV입니다. 2021년 5월 6일 매일매일 맘편한 AI ETF KOMP 한 주씩 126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KOMP 100번째 시간, kensho.com 29번째 시간입니다. 와, 벌써 KOMP에 대해서 공부한 지가 100회를 맞이했습니다. 자, Kensho 블로그의 culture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하루의 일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이전의 사진들로 보이고요. 보면은 이제 캐롤린 같은 경우 캐롤린의 일상, 이 시리즈는 아마 Kensho의 Diversity and Inclusion, 다양성 포용 커뮤니티라고 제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Showcases Kenshins and their day-to-day experiences. 그래서 그 Kensho에서 일하는 사람들과 그들의 다양한 일상을 소개하는 A Day in Life라는 프로그램이 있다. 그리고 마크의 일상 보면은 1월에 어느 추운 날 제시가 마크를 넌지시 깨우면서 말했다. 아, 바꿀 수 있어? 그래서 물론 이 다음 얘기는 아, 당연히 그렇게 답은 정해져 있다. 그래서 나는 부시시 일어나서 새벽 4시에 딸인 이사도라의 다이어퍼를 갈아주었다. 그런 내용으로 이제 되면서요. 그 일상, 소소한 일상을 소개하고 있고요. 그 외에 타라, 부콜라, 토니 등의 일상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싶어 하는 거는 이제 Kensho라는 회사가 AI 회사긴 한데 인간미가 넘치고 다양성을 존중한다. 그리고 일과 삶의 밸런스가 충분하다. 그러니까 잘 균형을 잡혀 있다. 그렇게 강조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KOMP와의 여정은 2020년 11월 2일 KOMP 100주 43.68불에 시작해서 이후 꾸준히 한 주씩 매수하고 있습니다. 2020년 11월 23일부터는 CNRG, HAIL도 같이 추가했고요. 그 다음 올해 1월부터는 이 세 가지의 FITE, ROKT, SIMS라는 나머지 Kensho 관련된 ETF 6가지를 모두 모으고 있습니다.
네, 최근 조금 등락을 반복하다가 약간 4월 말에 분위기가 좀 좋다가요, 다시 꼬꾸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람인지라 좀 오를 때는 기분이 좋긴 하지만 요즘은 좀 떨어지니까 약간 김이 빠지긴 합니다. 앞으로도 이 Kensho 6 ETF들이 조금 더 각광을 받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126일째 KOMP하고 ROKT는 보시는 바와 같이 pre-market에서 가격을 주문했고 한 11시쯤 체결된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것들은 새벽 3시에 잠에서 깨서 다 체결해 놨습니다. KOMP 같은 경우는 초반에 상승세를 유지하다가 아마 요쯤에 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꼬꾸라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ensho 6 등락에 상관없이 하루 한 주 꾸준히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도 미리 바꿔놨던 달러가 많이 소진이 돼가지고요. 아마 오늘이나 내일 환전을 할까 합니다. 물론 소액으로 환전을 할까 합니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겠습니다. 5월 6일. 누구나 자기 안에 위대한 씨앗을 품었다. 누군가 한번 믿어줄 때마다 생명의 물, 온기, 빛을 주는 것이다. 존 맥스웰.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